안녕하세요. 젬스톤 TV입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가 계속되는 가운데 정부에서 새 아파트 미분양 매입 등을 검토할 전망입니다. 현재 언론 보도와 국토부 발표 자료 등에 따르면 최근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3일 진행한 국토교통부 2023년 업무보고에서 공공기관이 미분양 주택을 매입하거나 임차해서 취약계층에게 다시 임대해주는 방안도 깊이 있게 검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현재 정부에서는 아파트 미분양 위험선을 6만 2천 호 수준으로 보고 있으며 작년 11월 기준 아파트 미분양이 5만 8,027호로 한 달 전보다 1만 810호 늘었습니다. 해당 수치는 2019년 이후 3년 2개월 만에 가장 많은 수준이며 아파트 미분양 세대수가 한 달에 1만 호 이상 증가한 것은 2015년 이후 6년 11개월 만입니다. 정부가 주택도시기금을 활용해 미분양을 매입할 경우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미분양 주택을 매입해 중소건설사를 살리고 시장이 안정되면 다시 매각하는 방안이며 새 아파트를 대량 매입하는 과정에서 분양가보다 낮게 구입하면 향후 시세 차익 등도 기대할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다음으로 매입한 새 아파트를 공공임대주택 등으로 사용하는 방법이며 다만 수십조 원 규모를 사용해야 하는 주택도시기금 운용에 상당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